자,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알려주고 그때 K값을 구하세요 하는 문제예요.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기억나죠? X 앞에 계수 제곱 플러스 Y 앞에 계수의 제곱에 루트 분의 X 앞에 제곱과 X좌표 곱해주고 8, Y 앞에 계수와 Y좌표 곱해주고 마이너스 3 플러스 뒤에 있는 상수 더해줘서 절대값이 바로바로 여기서는 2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자, 그러면 분모는 16 플러스 9가 되니까 5가 될 거고, 따라서 8 마이너스 3 플러스 k인 5 플러스 k의 절대값이 2 곱하기 5인 10이 됩니다 라는 얘기죠. 따라서 5 플러스 k는 플러스 10이거나 마이너스 10이 되는 건데, 그때 k의 값은 양변에서 5를 뺀 5에서부터 마이너스 15, 5랑 마이너스 15가 된다. 구하고 싶은 k는 양수 k가 되니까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.